꼬끼오, 꼬끼오.
새토라, 꽃게호가 그렇게 좋아?
응, 난 꼬끼오 닭이 세상에서 제일 좋아. 오!
어, 새토라, 닭을 거꾸로 하고 괴롭히는 것 같아.
아니야, 우리 꼬끼오 닭은 물구나무 서기 하는 거 좋아해서 그래.
어, 그런 취미가 있는 줄은 몰랐네. 어, 근데 새토라, 이번에 농장펫이 나왔대. 거기서 잘하면 진짜 꽃게호를 얻을 수도 있어.
오, 진짜 꼬끼오? 진짜 닭? 진짜 닭을 얻으면 치킨?
아, 기르는 닭을 치킨 먹으면 안 되지.
어어어, 그, 그렇지. 아, 먹으면 안 되지. 사랑으로 돌봐줘야지. 아빠, 그러면 우리 꼬끼오 닭의 친구를 만들어주기 위해서 진짜 닭을 뽑으러 가요.
어, 좋은 생각이야. 우리 빨리 펫상점으로 가보자.
좋아, 가자.
가자.
펫상점에 왔어요.
새토라, 근데 그 등에 당근은 뭐니?
갸갸, 이거 봐요. 저 엄청 농부 같죠? 제가 기른 당근이에요.
아, 무슨 당근을 그렇게 빨리 길러. <laughs> 거짓말하지 마.
<laughs> 아, 이렇게 하고 있으면은 닭이 제가 농부인 줄 알고 뿅 하고 나오겠죠?
어, 어, 그랬으면 좋겠다.
제발! 아, 그럼 바로 가서 뽑아봐요. 가자, 가자.
가자.
우와, 아빠 이거 봐요. 이게 농장 알인가 봐.
오, 새로 나왔나봐.
알이 너무 귀엽게 생겼다. 우와, 이거 봐, 옆에.
어, 뭐야, 귀가 있어.
아니, 알, 알에 귀도 있고 꼬리도 있어.
<laughs> 뭐야, 뿔도 있고. <laughs>
<laughs> 어, 저 자체로도 너무 귀여운데?
이거 젖소만 나오는 거 아니야?
어, 그런가? 어, 그러면 일단 무슨 펫이 새로 나왔는지 한번 구경해볼까?
어, 좋아. 한번 봐보자.
좋아요. 어, 여기 보니까 새로 나온 펫들이 이렇게 나와 있어요. 총 아홉 가지 펫이 새로 나왔다고 하던데 여기 바로 닭이 보이죠? 꼬끼오 닭.
어, 닭, 어, 닭은 제일 흔한가 봐.
일반 등급인가 봐요. 그러면 꼭 뽑아야지. 여기는 밑에 보니까 청둥오리인가 봐요.
오, 청둥오리 이쁘겠다.
음, 목은 초록색이고 몸은 갈색인 것 같죠? 그리고 이 밑에? 이건 뭘까요? 되게 오리같이 생겼는데 머리가 하얀색이 아니에요.
약간 비둘기 같아.
어, 비둘기인가? <laughs> 아, 이런 새로운 펫이 생겼고요. 아, 여기 젖소도 있다, 젖소.
어, 젖소 알이랑 똑같아.
그럼 젖소가 잘 나오려나? 그리고 여기 돼지도 있어요. 역시 농장 펫이니까.
음, 돼지가 있어야지.
음, 돼지가 나왔고 그 다음 초희귀 등급에는 이거 알파카가 나왔나봐요.
어, 그러네. 알파카도 새로 나왔지.
오, 농장 펫에 알파카가? 그리고 이건 타조인가 보다, 타조.
음, 꼬리가 엄청 이뻐.
<laughs> 타조 맞나? 타조 맞으면 다리가 너무 짧은 건데.
아, 그치?
<laughs> 그리고 전설 등급에는 까마귀가 나왔어요.
오, 까마귀 엄청 이쁘다. 어,
와, 여기서 보니까 엄청 까매. 오, 아빠 이거 봐요.
뭐야.
아까 이게 오리인가 비둘기인가 했던 그거 같은데.
잠깐만.
<laughs> 아니, 풀색이랑 머리색이랑 똑같아.
<laughs> 아, 보고 싶은데 잘 안 보여.
<laughs> 아, 너무 파묻혔어. 아, 근데 엄청 귀엽다. 몸이 되게 동글동글해요. 우와, 귀여워.
아, 목이 너무 들어가는데? <laughs> 잠깐만.
<laughs> 이게 뭐야?
목이 너무 들어가는데 이거 뭐야?
<laughs> 아, 엄청 특이하네.
오, 잘 가.
<laughs> 되게 날래네.
<laughs>
어, 마지막 아홉 번째 펫은 이 부엉이 같은 게 생긴 것 같아요.
음, 눈이 되게 특이하다.
그죠? 오, 엄청 신기하게 생겼네.
뭐, 아빠는 까마귀 나오면 좋겠다. 새토리는 닭 나오면 되겠지?
아, 좋아, 좋아. 아, 그리고 저는 젖소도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 그러면 두 개씩 뽑아볼까요? 아, 그럼 빨리 뽑아보자. 오, 농장 펫 주세요.
오, 엄청 기대돼.
어, 팜 에그는 칠백오십 원이래요. 두 개 사볼게요.
음, 좋아. 좀 비싸네.
짠!
짠, 짠.
짠! 어, 일단 두 개 샀어요.
아, 알을 엄청 잘 만들었다.
그니까요. 여기 이렇게 뿔도 달려있어요. 엄청 사랑스럽다. 어, 그러면 같이 캠핑을 가가지고 빨리 부화시켜봐요.
어, 좋아. 우리 이거 빨리 키워보자.
가자, 가자.
캠핑 가야지.
캠핑하는데 도착했어요.
어, 캠핑 오랜만이야. 쪼르롱.
짠!
어, 사람들이 많이 있네.
오, 좋아, 좋아. 얘들아, 여기서 캠핑하고 꼭 좋은 펫으로 부화해야 돼. 그럼 내가 등에 있는 이 맛있는 당근을 줄게. 그럼 우리 농장펫 잠도 재우고 나도 자고.
빨리, 고.
고! 아, 집에 왔으니까 우리 농장 알도 씻겨야겠다. 어, 사우나로 들어가서 농장 알아, 여기서 깨끗이 씻도록 해. 나도 씻어야지. 오, 당근이 아주 잘 익고 있잖아. 보글보글.
보글보글.
오, 아빠, 나 이제 한 번만 더 있으면 부화할 것 같아요.
오, 아빠도 이제 한 번 남았어. 뭐 나올지 정말 궁금해.
오, 우와, 완전 기대된다.
과연 뭐가 나올지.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꼬기어가 나왔으면 꼬기어.
오, 세토라 애들 졸리대. 이번에 재우면은 부화하겠지?
오, 좋아요. 빨리 가서 재우자.
좋아, 좋아, 좋아.
자러 가자.
얘들아. 오, 이대로 부화하겠지?
오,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과연, 짠, 짠.
짜잔, 짜잔.
어? 오, 아빠 오리 나왔어.
우와!
어, 뭐야?
어, 나도 오리 나왔어.
어? 아니야, 세토라. 너가 오리고 나는 청둥오리인가 봐.
아, 아, 그런가 보다. 이거 아까 봤던 목이 너무 들어가는 그 오리인가 봐. 와, 이렇게 오리 두 쌍이 나오다니 너무 신기하다. 이 친구는 청둥오리고 이 친구는 바보오리인가 봐. <laughs>
<laughs> 아, 그런가 봐.
아, 너무 귀여워.
약간 애기 같아. 더 조그매.
아, 맞네, 맞네. 아, 이 꼬리도 엄청 앙증맞고 쭉, 쭉.
<laughs>
<laughs> 너무 귀엽다. 어, 그럼 우리 오리들 물도 먹여줄까?
음, 일로 와.
오리야, 일로 와봐. 짠! 아, 먹는다.
엄청 귀여워.
욤욤.
냠냠.
얘는 먹을 때도 머리가 들어가.
<laughs> 그니까요. <laughs> 얘는 새처럼 콕콕콕콕 이렇게 찍어 먹는데 얘는 <laughs> 좀 이상해.
<laughs>
<laughs> 역시 우리 바보 어디야. <laughs>
어, 우리 그러면 나무날도 부화시켜볼까?
좋아, 좋아.
어, 아빠는 거기서 까마귀 나왔으면 좋겠어.
어, 그러면 나는 닭 나와가지고 전부 다 새 나오면 재밌겠다.
아, 그러네. 전부 다 새네.
<laughs>
그럼 빨리 키워보자. 어, 생긴 거는 꼭 젖소같이 생겼는데 새만 나온단 말이야.
정말 신기해.
<laughs>
오, 아빠, 이제 이 농장 알도 한 번만 더 하면 부화해요. 어, 그러면 목이 마르다고 하니까 물을 먹여줄게요.
음, 좋아.
그럼 부화하겠죠? 어, 닭 나와라, 닭! 닭!
과연 뭐가 나올지.
어, 두근두근, 두근두근.
두근두근.
짜잔!
짠.
과연?
오!
우와! 젖소 나왔다!
어, 젖소 엄청 귀여워.
와, 나 젖소도 엄청 갖고 싶었는데. 안녕, 젖소 친구. 어, 가까이서 봐볼까? 와, 엄청 귀엽다.
오, 코가 엄청 분홍색이야.
<laughs> 그니까요, 킁킁킁킁.
<laughs>
어, 여기도 앉혀볼까? 짠! <laughs> 우리 젖소 생각하고 있어. 생각 중.
어, 말을 잘 듣잖아. <laughs> 어, 그럼 아빠도 빨리 부화시켜볼게.
<laughs> 좋아요.
짠.
어, 과연 까마귀가 나올 것인가? 어, 이랬는데 닭 나오는 거 아니야?
어, 나도 생각했는데. <laughs> 아, 닭 나올 것 같아, 느낌이.
<laughs> 어, 닭도 좋아하고 귀여다. 짜잔!
짠. 아, 아,
에, 뭐야? <laughs> 이 연속 청둥오리.
아, 이거 봐, 얘 표정 봐. 아,
<laughs> 뚱.
뚱, 이거, 이거 뭐 네온 각인가? 네온. <laughs>
아빠 두 마리만 더 뽑으면 돼.
아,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아빠, 우리 젖소도 안아줘.
어, 젖소 무거울 것 같은데.
아, 우리 젖소 하나도 안 무겁다고.
아, 어, 그럼 젖소도 안아볼게. 짠.
우와, 엄청 귀엽다.
<laughs> 어, 얘도 엄청 얌전하잖아.
아, 뭐야.
가만히 있는 중.
파닥파닥 하지도 않아. 벌은 엄청 파닥거리던데.
음, 맞아, 엄청 움직여.
<laughs> 다리가 왜 이렇게 짧은 거야, 귀엽게.
<laughs>
<laughs> 아, 다 같이 샤워하러 갈까?
좋아. 짠, 얘들아 가자.
아, 어떡해, 너무 귀여워.
<laughs>
아빠 농부 같아, 농부. <laughs> 아, 우리 젖소 배 이렇게 분홍색이었구나.
어, 그러네. <laughs> 신기하다.
아, 빨리 씻으러 가자.
아, 좋아, 얘들아 씻자.
퐁당.
퐁당 새토리 빼고 퐁당.
아, 뭐야. 나만 왕따 시켜.
얘들아 여기서 씻자.
아, 나도 같이 씻어.
<laughs>
헤헤. <laughs>
아빠 청동오리만 두 개 나와서 너무 아쉬워. 우리 한 마리만 더 뽑자.
아, 그럴까요? 지금 청둥오리가 너무 도리도리하고 있어. 안 돼, 안 돼. <laughs> 그래도 한 마리 더 뽑으러 가봐요. 재밌겠다.
좋아.
가보자.
안녕하세요, 건볼 머신님. 이번에는 부엉이를 주세요. 부엉이, 짠!
저는 청둥오리 빼고 아무거나요. <laughs>
<laughs> 아, 그럼 또 키워볼게요. 뭐야, 고양이다.
어, 뭐야?
고양이! 고양이다! 고양이가 농장을 산다! 오, 굉장히 신기하잖아?
오, 넥타이도 메고 있어. <laughs>
<laughs> 아, 이것도 들었어요. 고양이가 아니라 호랑이인가?
어, 호랑이 같기도 하고.
그죠? 아, 이게 뭐야. 엄청 귀엽네?
어, 뭐야? 잘 어울리네?
<laughs> 아, 뭐야. 너무 귀엽잖아.
육 단 유모차를 보여줘야겠구만.
아, 좋아, 좋아.
자, 육 단 유모차, 룰루룰루룰루룰루.
나도 가야지. 우와, 가자. 아, 육 단 유모차가 되려면 나도 들어야지.
가자.
짠!
짠.
<laughs>
<laughs> 어, 그럼 우리 빨리 키워보자.
좋아요. 아빠, 나 이제 샤워 한번 시키면은 부화해요.
어, 새토라 빨리 부화시켜봐.
아, 좋아요.
과연.
부엉이가 나올 것인가? 내가 아까 건볼 머신한테 부엉이 달라 그랬는데.
와, 진짜 나오면 대박인데.
부엉이! 짠!
짠.
과연 부엉이가 나올 것인가?
과연.
응?
청둥오리?
아, 또 젖소 나왔어.
아.
<laughs>
아, 새토리 전수 두 번 나왔어. <laughs>
아, 나 젖소를 너무 좋아하잖아. <laughs> 아, 날 쫄래쫄래 쫓아와. 아빠, 젖소랑 이 알이랑 같이 있으니까 엄청 잘 어울려.
어, 그러네. 완전 똑같아.
<laughs>
<laughs> 어, 새토라 아빠는 알 부화하려면 학교에 가야 돼가지고 학교에 좀 갔다 올게.
오, 좋아. 나도 같이 가.
뭐 학교에서 부화하면 똑똑한 애가 나오겠지?
똑똑한 까마귀?
오, 좋아, 좋아. 여기 앉혀놔야겠다.
아, 그럼 우리 젖소도 학교 공부 시켜야겠어. 뒤에 있지 말고 앉아. 앉아서 수업을 들으란 말이야.
음, 벽 보고 있는 중.
<laughs> 오, 아빠 거의 다 됐다.
<laughs> 어, 얼마 안 남았어. 과연!
과연, 과연.
과연! 어?
<laughs> 이게, 이게 뭐야?
이거 내 거야? 이거 내 거야?
<laughs> 아빠 어떻게 한 개도 안 들리고 삼연속 청둥오리가 나올 수가 있어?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야!
<laughs> 진짜 바보 같아.
이거 봐! <laughs> 우리 세 번째야!
아빠 네온펜 만들어.
<laughs> 아, 다음번에 네온으로 만들어야겠네.
<laughs> 아빠 한 번만 더 뽑으면 돼.
아,
또 뽑으면 청둥오리 나올 것 같아.
그럼 아빠 화날 수도 있어. <laughs> 뭐, 새토라, 그럼 우리 이제 새 친구들이랑 잘 지내야 되니까 이제 집에 가서 쉬자.
<laughs> 좋아요. 아빠 청둥오리가 말하는 것 같아.
깨깨.
<laughs> 집으로 가자.
<laughs> 가자.